이재명 대통령의 대북 메시지 핵심 키워드는 평화였습니다. 지난 정부 단절된 남북 대화를 언급하면서 엉킨 실타래일수록 인내심을 갖고 차근차근 풀어야 한다고 했는데요. 먼 미래를 말하기에 앞서 지금 당장 신뢰 회복과 대화 복원부터 시작하는 것이 순서라고 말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전단 살포 중단, 대북 확성기 방송 중단에 이어 앞으로도 실질적 긴장 완화와 신뢰 회복 조치를 취해 나갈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남북은 서로의 체제를 존중하고 인정하되 평화적 통일을 지향한다면서 남북 기본 합의서에 담긴 이 정신을 존중하고 가능한 사안은 바로 이행해 나갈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특히 남북 간 우발적 충돌 방지와 군사적 신뢰 구축을 위해 구일구 군사합의를 선제적, 단계적으로 복원해 나겠다면서 평화구축 로드맵 구상을 밝혔습니다. 북측의 체제를 존중하고 어떠한 형태의 흡수 통일도 추구하지 않을 것이며 일체 적대 행위를 할 뜻도 없음을 분명히 밝힌다고 강조했습니다. 이 대통령은 올해가 대립과 적대의 시대를 끝낼 새 시대를 함께 열 적기라면서 신뢰 회복과 대화 복원에 북측의 화답을 촉구했습니다.